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이재명 외교 난리 났습니다. 깡통 외교입니다. 아무것도 나온 게 없습니다. 트럼프 1시간 25분 동안 회담을 했지만 공동성명도 없이 끝났습니다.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끝난 겁니다. 만나나 마나 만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랬는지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뭐 금관을 선물한다, 뭐 또 무궁화 훈장을 수여한다 라고 난리를 떨었습니다. 예, 그러나 그 받는 트럼프의 표정이 전혀 말이죠, 기뻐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 백악관 유튜브 영상에 트럼프하고 이재명하고 만난 것을 올렸는데 미국의 대통령이 한국의 총리하고 만났다라고 총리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대통령이라고 적어야 되는데 이재명을 총리라고 적은 거죠. 아마 그 관상을 보니까 대통령 같지 않으니까 총리급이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외교적 무대에서 말이죠. 외교 무대에서 양자회담을 하고 정상회담을 하는데 상대국 그 정상의 직함을 잘못 적는 거는 큰 결례로 여겨지거든요. 그런데 백악관에서 이재명이 대통령인지 아니면 president인지 아니면 prime minister인지 수상인지 그걸 몰라가지고 실수를 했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일본식의 총리, 수상, 독일식의 총리 이 정도로 생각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백악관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재명에 대해서 이렇게 수상 정도, 총리 정도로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이재명이 말이죠, 트럼프한테 찍혔다는 얘기고 눈밖에 났다는 얘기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오늘 협상하는 장면을 좀 봤거든요. 그런데 하나같이 굳어 있어요. 일단 트럼프가 굳어 있고요. 이재명은 완전히 쫄아가지고 웃음기가 없고요. 완전히 그냥 뭐라 그럴까요? 스스로 그냥 이미 쫄아가지고 마치 흠잡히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웃음기 없는 얼굴로 그 트럼프하고 아주 그 조심하는 그런 것이 역력하고요. 글쎄요. 예의 바른 거하고 또 다릅니다. 쫄았다고도 볼 수 있고 뭔가 트럼프한테 책 안 잡히려고 조심하는 그게 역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편하지가 않다 이 말입니다. 다카이치는 말이죠, 그냥 트럼프 옆에서 펄쩍펄쩍 뛰고, 그래서 다카이치를 얼마나 칭찬했습니까? 그래서 핵 항공모함 함상에까지 초대를 해서 말이죠, 그 해군들한테 연설하면서 도요타 자동차를 사라고 그러면서 거기서 다카이치를 또 소개하고 칭찬하고, 그거하고는 너무 다릅니다. 더군다나 웃기는 것이 국빈 방문이라고 하면서 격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아니, 영국에서 말이죠, 저 트럼프 대통령을 그 국빈 초청했을 때, 국빈방문 초청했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아시죠? 윈저성까지 말이죠. 말이 끄는 그 마차를 타고, 황금 마차를 타고, 그 다음에 윈저성에 가니까 말이죠. 그 몇백 명이 일시 한 번에 식사를 하는 그런 어떤 장관, 그거 못 봤습니까? 그때 영국에 쓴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말이죠. 1,000억 정도인가요? 아니, 1,000억이 아니라 뭐 그 이상을 썼나? 뭐 그 정도 썼습니다. 그게 바로 국빈 방문입니다. 근데 말만 국빈 방문이라고 해놓고 나서는 말이죠. 아니, 너무 딱딱하고 그게 국빈 방문인가? 국빈 방문 정도 되면요, 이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냥 실무 방문이라고 하면 모를까, 국빈 방문이라고 해놓고 나서는 도대체가 트럼프가 말이죠. 국빈 방문을 한두 번 받아봤습니까? 아니, 국빈 방문 아닌 일본에서도 그렇게 환대를 받았는데 국빈 방문이라고 하면서 뭐 화동도 없었던 것 같고, 아니 트럼프가 국빈 방문해서 뭐 훈장 주고 그래서 금관 주고 그것만 주면 국빈 방문입니까? 국빈 방문이라고 하면 성과를 갖고 가게 될 거 아니에요. 국빈 방문인데 그래 1시간 25분 만에 끝나고 공동성명도 없고 그게 국빈 방문입니까? 아니, 그거는 차라리 국빈 방문이라고 한 게 잘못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냥 속이는 거야. 처음에도 관세 협상이 엄청 잘 된 것처럼 그래서 합의문을 쓸 필요도 없을 정도로 잘 됐다라고 국민을 속이고, 또 민주당은 100점 만점에 120점이라고 속이고 다 끝난 것처럼 속이지 않았습니까? 그때 또 3,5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트럼프한테 분명히 약속을 하고 큰 틀에서 말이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와서 아닌 것처럼 말을 살살 바꾸면서 한두 가지만 남았다라고 하더니 이제 24일에 와가지고는 이재명이 이제 실토를 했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많은 것들이 아직 남아있다. 아무것도 안 됐더라고. X도 안 되고 분배도 또 무슨 뭐 투자도 그리고 일정도 아무것도 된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된 게 없는데 어떻게 관세 협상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예요. 3,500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해놓고 나서는 아니 선불로 달라 그랬는데 일시불로 달라 그랬는데 그걸 이제 와가지고는 뭐 10년에 갚겠다, 8년에 갚겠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도 황당하니까 트럼프가 그냥 조금 연장을 해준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도 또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무슨 10년에 1년에 150억 달러니 무슨 또 250억 달러니 18년이니 이렇게 자꾸 나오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그 차이 때문에 안 되는 건지 3,500억 달러 자체를 우리가 만들 수 없는 걸 이제라 알았는지, 제가 여러분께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재명이는 이거 몰랐던 것 같아요. 경제 깡통이기 때문에 3,500억 달러의 의미를 모르고 그냥 줄 수 있는 것처럼 해놓고 이제 안 되겠구나 싶으니까 아차 해가지고서 다른 핑계를 대면서 슬슬 시간을 끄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이게 외교를 망해 먹은 게 무슨 얘기냐면 차라리 국빈 방문을 안 했으면 아무런 성과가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말이죠. 국빈 방문을 했다 그러면서 제 그 짝퉁 왕관 하나 받아가고, 그리고 그 되지도 않는 필요도 없는 그 무궁화훈장 그 하나 받아가고, 그러면 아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성과를 내기를 바라는 사람이에요. 김정은한테 그렇게 어떤 집착했던 이유도 김정은을 만나면 노벨 평화상 받는데 도움이 되고 또 세계 평화에 도움이 되고 자기 성과가 또 세계를 지금 자기가 주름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정은까지도 자기가 또 컨트롤하면 말이죠. 세계 모두를 컨트롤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니까 거기서 보람을 느끼는 사람인데 도대체가 아무 성과도 없이 그냥 돌아가게 한다, 빈손으로? 그럼 트럼프는 빈손으로 돌아가면서 이재명에 대해서 좋은 그 기억을 가지고 갈까요? 아무리 그 금관을 받았어도 그 금관 그냥 태평양 바다에 가다가 빠져버리고 말이죠. 훈장도 다 집어던지고 싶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니 국빈 방문을 했으면 그러면 적어도 말이죠. 이 세관 관세, 이 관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아니 어느 정도가 아니라 타결이 돼야 되는 거죠. 타결이 되도록 노력을 했어야 되는 거죠. 아니면 국빈 방문으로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 아니면 금관도 하지 말고 뭐 그런 쓸데없는 그런 아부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 아부는 아부대로 다 해놓고 말이죠. 국빈 방문이라고 표시만 해놓고 형식만 해놓고 실제로는 말이죠. 트럼프를 놀리고 조롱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트럼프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가 지금 표정이 내내 어두웠듯이 말이죠. 트럼프가 과연 돌아가서 이재명한테 어떻게 할까요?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요? 글쎄, 정말 이재명 때문에, 이재명 리스크 때문에 대한민국 기업 진짜 큰일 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기극 말이죠. 대국민 사기극, 그리고 트럼프를 향한 사기극, 이것이 이재명의 지금 찐 모습인데 어쨌든 공동성명도 없이 이번에 그 협상은 완전히 실패로 끝났습니다. 강신업TV입니다.